안녕하세요. 해밀정원입니다. 아이고 여러분, 오늘은 날씨가 시원했었죠. 그리고 저녁 되니까 이렇게 바람도 순들순들 불고 아주 좋습니다. 정원에 이렇게 수고하는 보람이 이럴 때인 것 같아요. 특히 또 정원의 이 하이라이트는 꽃을 이렇게 피워주는 꽃보다는 잔디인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잔디 풀약을 한 1월이나 2월에 뿌렸어야 되는데 정보를 늦게 알아가지고 가루로 된 풀약을 뿌렸었는데 원래는 잔디가 좀 망가진 데 곳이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구멍이 나고. 그래서 내년에는 꼭 한 1월달이나 2월달에 잔디 풀약을 뿌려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또 날씨가 이렇게 시원하니까 또 우리 신랑 급하게 나와서 잔디를 이렇게 밀었는데요. 잔디 막 밀고 나서 그 느낌 진짜 좋아요. 풀향도 너무 좋고요. 좋은데 잔디 관리가 정말 쉽진 않습니다. <laughs> 아이고 초아한 녀석들, 내가 정말 산들산들 바람 부니까 너무 예쁘게 보이죠? 이 녀석들 한 2시 넘어서 피거든요. 그리고 가냘프고 여린 느낌이 정말 이렇게 사랑스러워요. 제가 감기가 너무 안 낫고 있네요. 그래서 목소리도 정말 엉망입니다. 그래서 여기 잔디는요, 저희도 놀잔디라고 좀 좋은 걸로, 모르면 무식하면 그냥 무조건 비싼 거 사랬다고 저희가 맨 처음에 잔디를 좀 좋은 걸로 심었었는데 그동안은 쭉 괜찮은데 작년에 약을 잘못 뿌려서 이렇게 됐었어요. 근데 이제는 좀 괜찮고 또 계속 비가 오고 습도가 높으니까 이렇게 약간 누런 잎들이 있는 곳들도 있어요. 그래서 잔디 영양제까지 얼마 전에 줬더니 어머나, 잔디가 또 왜 이렇게 또 잘 자라는 거예요? 3, 4일 전에 뿌렸는데 이렇게 됐었어요. 여기도 전부 잔디였었는데 원래 아유, 잔디가 이쪽으로는 약간 반 거느리고 이래서 그런지 잔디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현무암을 갖다가 깔았었습니다.
정원이 좀 넓다 보니까 잔디 미는 것도 쉽지는 않아요. 근데 또 잔디가 있어야지 정원에 또 그 멋스러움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맨날 말도 이렇게 못하고 버벅거리는지 여러분 언제쯤이나 좀 잘할 수 있을지. <laughs> 근데 또 제 자신의 자기개발 뭐라고 할까 그런 것 같아요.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또 안 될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여기는 해마음 엄청 많이 깔았죠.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한 5일을 셋이서 깔았어요. 무지하게 힘들더라고요. 아이고, 우리 서방님, 아이고, 갈치조림 해놨는데 저녁 드셔야죠. 막내야, 페로야, 너 아빠가 밖에 있으니까 너도 있는 거야, 너네들? 그래서 요 후정원은 여기만 잔디가 남았어요. 그래도 다행이죠. <laughs> 여기만 남았다는 것도. 이렇게 잔디 라인이 자갈을 깔아놨는데 이렇게 맨날 이렇게 퍼져나가는 뿌리 줄기를 이렇게 가위로 싹둑싹둑 잘라준답니다. 힘들지 않으십니까?
아이고, 재밌습니다.
<laughs> 오늘은 인터뷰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싹싹싹싹 가위질 소리가요 정말 듣기 좋아요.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한 하루, 저녁에 편안한 저녁 시간 되세요. 너무너무 버벅거려서 맨날 죄송합니다. 근데요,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그러면 좀 더 관심을 가진 분들이 많다는 것도 알고, 그래가지고 제가 또 이 나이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힘이 팡팡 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도와주세요.